운동이 중요할까요? 식사가 중요할까요? 오만 퍼센트 식사가 중요합니다. 나는 정말 열심히 움직이고 운동을 하는 것 같은데, 식사를 잘 하는 것 같은데 살이 안 빠지는 분들이 있다면 식사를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셔야 합니다. 제가 마이너스 십사 킬로그램를 강박 없이 다양한 음식들을 먹으면서 살을 뺐지만 조금만 먹더라도 다이어트 전체를 망쳐서 피하는 음식들이 있는데요. 폭식 충동을 유발하고 배고픔을 자꾸 느끼게 하고 지방 저장을 촉진하는 음식들입니다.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릴게요. 기대가 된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첫 번째, 양 조절로도 안 되는 탄수화물 음식입니다. 바로 떡과 중국 당면인데요. 다이어트 할 때 저는 쌀밥은 먹습니다. 뭐 매 끼니 삼분의 이 공기 엄청 자주 먹어요. 객관적으로 탄수화물 함량을 보면요. 중국 당면은 백 그램에 팔십 그램의 탄수화물이 들어있고요. 떡은 백 그램에 사십오에서 오십 그램의 탄수화물이, 밥은 백 그램에 삼십 그램 정도의 탄수화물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양으로 말하면 이해가 잘 안 되시죠? 그래서 제가 중국 당면이랑 떡을 먹을 것도 아닌데 사왔어요. 떡볶이 떡은 쌀밥에 대비해서 일 점 육에서 일 점 팔 배 더 많은 탄수화물을 가지고 있고요. 중국 당면은 쌀밥의 세 배 정도의 탄수화물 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걸 바꿔서 말하면 어떻게 돼요? 떡은 밥의 이분의 일을 먹어야 되고요, 드실 때. 당면은 밥의 삼분의 일을 드셔야 되는 거예요, 드실 때. 이게 가능한가요? 밥 삼분의 이 공기도 요만큼인데? 게다가 문제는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음식들이기 때문에 이런 음식 종류들을 먹으면 폭식 충동을 자꾸 유발하게 됩니다. 인슐린이 과하게 확 분비되기 때문에 지방을 다 저장해요. 제가 막 얘기하는 게 있거든요. 이런 탄수화물을 몰아서 먹으면 여태까지 먹은 거 다 지방으로 저장된다고요. 그리고 포만감도 짧아서 자꾸 많이 먹은 것 같은데 배고픔을 유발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음식들을 정말 꼭 먹고 싶다면 중국 당면은 성인 여성의 주먹 하나 정도의 크기가 섭취량 끝이에요. 떡볶이 떡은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외에도 라면이나 파스타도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라면은 삼분의 이 개 정도, 그리고 파스타면은 건조된 파스타 오십에서 육십 그램 정도를 드시면 적당한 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소량만 먹어도 다이어트를 망치는 음식, 바로 달달한 음료수입니다. 그냥 제로콜라 말고 코카콜라를 선택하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두 개 맛이 미세하게 다르긴 합니다. 근데 저는 조금 안타까워요. 코카콜라 한 캔의 기준으로 보면요, 당류가 삼십칠 그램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삼십칠이라고 숫자로 말하면 잘 와닿지가 않아요. 설탕 한 스푼에는 사 그램이니까 코카콜라 한 캔은 설탕 아홉 스푼입니다. 문제는 이런 음료수는 습지 않아서 포만감도 없고요. 혈당이 훅 올라갔다가 훅 떨어지니까 아까 말했듯이 단 음식에 더 당기게 됩니다. 그리고 무심코 그냥 마셔도 하루 이백에서 사백 칼로리 정도는 추가돼요. 특히 여러분들이 무심코 마시는 카페라떼, 카푸치노, 물론 소량 먹는 건 괜찮지만 카페라떼나 카푸치노도 우유에 유당이 들어가 있어요. 우유는 백 그램에 육에서 칠 그램 정도의 당이 들어가 있는데요. 보통 뭐 톨 사이즈, 그란데 사이즈 삼백 밀리리터 정도 되잖아요. 그거 한 잔 먹어도 뭐 십팔 그램 정도의 당은 그냥 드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꼭 막 먹었을 때 달달한 이런 콜라, 바닐라 라떼 아니더라도 카페라떼나 카푸치노도 너무 자주 드신다면 한번 점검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회원님 식단 코칭을 해보다 보니까 아, 콜라는 안 드시는데 제로콜라 드시는데 이상하게 살이 안 빠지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운동 가시기 전에 파워에이드를 한 병씩 드시고 계셨더라고요. 근데 이런 에너지를 제공하는 음료수 있죠. 막 이온 음료처럼 보이는 것들도 여러분 당류를 잘 보셔야 합니다. 보통 러너들이 러닝하다가 영양 공급을 하기 위해서 먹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포도당이 들어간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대체를 하시려면 무가당티나 물, 블랙커피, 레몬수로 대체해주시면 좋고요. 마시는 칼로리는 하루에 백 칼로리를 넘지 않게 어느 정도는 제한해두시면 좋겠습니다. 뭐 드셔도 되는데요. 그 칼로리 우리 저장해서 더 맛있는 거 먹자고요. 세 번째, 좋은 지방은 살 안 찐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올리브오일 열 스푼 몇 칼로리일까요? 천이백 칼로리입니다. 그래서 막 회원님이 살찐다고 하는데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크래미를 계란에 넣어서 올리브오일에 전을 부쳐 먹는다. 이거 다이어트 음식일까요? 아닙니다. 한 스푼은 백이십 칼로리고요. 열 스푼은 천이백 칼로리. 밥 두 공기 반에 라면 한 공기 수준이에요. 물론 칼로리가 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그냥 무심코 넣는 올리브오일이 꽤나 다이어트에 방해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올리브오일에 다양한 장점이 있어요. 혈중 지질을 개선하고 염증을 감소시키고 배부른 느낌을 유지해줘요. 그리고 포화지방을 대체할 경우에는 아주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적정량을 먹을 때예요. 이건 건강 효과가 있다는 거지 많이 먹어도 살 안 쪄는 아닙니다. 다이어트 중이라면 한 끼에 한두 스푼 정도가 딱 좋고요. 전을 부칠 때는 키친타올로 바르듯이 아주 소량으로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또 비슷하게 땅콩버터도 백 퍼센트 땅콩버터라고 하더라도 한번 칼로리 보세요. 한 병 다 먹으면 거의 이천 칼로리 수준이거든요. 건강한 이미지 때문에 과하게 섭취하기 쉬운데 한 끼에 마찬가지로 한두 스푼 정도가 딱 좋습니다. 이외에도 우유를 오트밀크로 대체하는 경우들, 이런 것들도 있는데 이건 다음 영상에서 제가 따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오늘은 소량만 먹어도 다이어트를 망치는 음식들 세 가지를 다뤄봤고요. 강박 없이 식사를 하면서 이런 것들도 양 조절하는 방식을 익힌다면 분명히 너무 힘들지 않고 닭가슴살 고구마만 먹지 않고 살 뺄 수 있습니다. 제 채널 내에 다양한 식단 관련 영상, 블로그 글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십이월 달에는 연말 모임이 많아서 브이오디반에 한 달만 수강하더라도 식단반 한 달 무료 코칭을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식단반에서는 여러분들 키랑 체중에 맞게 어느 정도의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량을 먹어야 하는지, 일반식으로는 어느 정도의 식사량을 가져가면 좋은지 영양사분들이 일 대일로 밀착 코칭을 해드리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수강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나는 이렇게 하루에 한 번 코칭으로는 의지가 부족해서 먹는 거 조절이 도대체 안 된다 하는 분들은 실시간 식단반 영양사님이 하루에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계속 카톡으로 코칭을 도와주시는 거거든요. 그것을 수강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모두 연말에 식사 조절 잘 하시면서 건강하게 체중 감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운동은 정말 계속 열심히 했는데 체지방은 찌고 근육량은 항상 그대로고 이거를 조금 어떻게 타개할 방법이 없을까? 저는 진짜 엉덩이 일단 너무 아쉬웠어요. 아, 뭔가 엉덩이가 좀 제 착각인가요?
음, 차올랐어요.
커진 느낌?
저는 약간 다이어트식으로 먹기에는 먹는 걸 좋아해서 그게 좀 어려웠는데 양을 조절해서 먹으면 제가 먹고 싶은 것도 먹고 다이어트도 되고 이렇게 다이어트가 쉽게 되나라고 생각될 정도로 식단 관리가 힘들지 않았던 것 같아요.
That you won't hide away. Yeah, if you stay, I will make you my flame. I've been hungry for affection, baby, best believe that you got my attention, baby. Now I see you're there in my reflection, you're a part of me.